네, 안녕하세요. 히카리에 재학 중인 이춘근이라고 합니다. 그냥 여러 가지 음악 장르를 좋아해서 여기 일본 유학 오게 결심을, 일본 유학 결심을 했고요. 여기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네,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본 결과 일본에 이런 곳이, 이런 학원이 있구나 알게 되었고, 조금 더 알아본 결과 이제 좀 탄탄한 커리큘럼, 그리고 이제 원하는 장르에 맞는 선생님들, 교수님들을 매칭해서 같이 공부할 수 있다는 것에 관심이 생겨 상담 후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은 대부분의 음악 이론은 전 세계 공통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본은 이제 가타가나, 일어, 그리고 한자, 그리고 독일어, 뭐 영어는 물론이고, 그리고 이제 한자, 한국에서도 한자어를 많이 쓰는데 그거를 모두 한자로 아는 게 조금이라도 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청음, 흔히 말하는 ear training이라고 하죠. 그거에 좀 많이 힘들 수 있으니까 미리 시간 날 때 많이 듣고 많이 체복하는 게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클래식, 재즈, 팝 장르 뭐 구별 없이 일단은 모든 음악, 음대에 관한 정보를 갖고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정보력이 어마무시하고, 추가로 이제 입시 설명회도 겸하고 있고, 컨설팅 뭐 그런 것들, 모든 것들을 다 학원에서 도맡아서 도와주고 있어서 학생의 입장에서는 이것만큼 편한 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공연도 학원에서 같이 하는데, 뭐 학생들이 하는 공연이 아니라 뭐 일본에 내노라 하는 그런 가수분들, 리사 오노라든지 카시오페아라든지 실제로 제가 공연도 봤고요. 심지어 저는 자드의 베이스 아카시 선생님한테 직접 배우고 있습니다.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장르에 원하는 음악을 더 깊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히카리에 있다는 게 정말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うん、それは絶対、うん、間違いない。